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국어교과서에 실려있는 매체로 소통하기 살펴보려고 합니다. 국어 시간에 매체로 소통하기를 왜 배울까요? 국어 과목은 흔히 말과 글을 공부하는 과목입니다. 매체 단원이 국어 교과에 들어올 이유가 있을까요? 정보 시간에 배워야 할 단원이 아닐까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국어는 말과 글을 공부하는 과목이고 말은 생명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말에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것이 바로 말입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과학기술의 발달로 다양한 매체가 발달하게 되었고 매체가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매체에 어떤 말을 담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력은 갈수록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 말로 인해서 연예인들이 상처를 받고 때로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국어 시간을 통해서 매체를 올바로 활용하고 또 매체를 활용할 때 어떤 점에 유의해야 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매체가 무엇일까요? 매체의 개념과 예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매체란 어떤 작용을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전달하는 물체나 그런 수단을 말합니다. 즉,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 혹은 경로로 사람들이 생각이나 느낌, 정보와 지식 등을 전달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아울러 가리킵니다. 예를 들자면 책, 신문 등의 인쇄 매체도 매체가 되고 라디오, 텔레비전 등의 방송 매체, 그 외에 컴퓨터와 인터넷, 스마트폰과 태블릿 등이 매체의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매체 자료의 개념과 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매체 자료란 매체로 전달되는 구체적인 정보 형태를 말하는데요. 신문 기사나 텔레비전 프로그램, 라디오 프로그램, 광고나 뉴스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매체 이용자는 매체를 생산하는 생산자와 수용자를 아울러 가리키는 말입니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매체를 이용하는 소통 방식이 변화되게 되었는데요. 일방향이던 소통 방식이 쌍방향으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정보를 제공하기만 하다가 최근에는 주고받는 방식인데요. 일방향의 예로 책과 신문, 라디오와 텔레비전 등을 말할 수 있겠고요. 쌍방향으로 정보를 상호작용하면서 주고받는 매체로 컴퓨터와 인터넷, 스마트폰과 태블릿 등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매체나 매체 자료를 만드는 사람과 이를 받아들이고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의 경계도 점차 허물어지고 있고요. 매체로 소통하는 사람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최근 들어서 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소통 방식이 변화되게 되었는데요. 네 단계로 나누어서 살펴보면 금속 활자 발명으로 인쇄 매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책과 신문이 만들어지면서 소통 방식이 인쇄 매체를 활용해서 여러 사람에게 일방향으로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라디오와 텔레비전, 방송 매체가 반, 만들어지면서 여러 사람에게 일방향으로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컴퓨터와 인터넷이 발명되면서 여러 사람에게 온라인상에서 쌍방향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또한 이동통신 기술 발달로 스마트폰, 태블릿 등이 만들어지면서 매체 이용자 간의 쌍방향 소통이 더 활발해지고 상호작용이 더 활발해지게 되었습니다. 상호작용적 매체의 의미와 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로 온라인상에서 정보나 의견을 공유하거나 관계를 맺으며 쌍방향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매체를 말하는데요. 전자우편, 이메일이나 블로그, 누리집은 홈페이지를 순화한 우리말인데요. 홈페이지, 사회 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등이 상호작용적 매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호작용적 매체에는 어떤 특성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매체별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학교 홈페이지, 학교 누리집은 학교와 관련된 공적인 정보를 다룹니다. 흔히 학생이나 학부모 등 수용자에게 학교에 관한 정보 전달이나 공유를 목적으로 하는 공간인데요. 개인 블로그는 이에 비해서 이제 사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개인의 의견, 개인의 생각, 그리고 개인의 정서 등 사적 정보를 다루며 비교적 자유롭게 정보를 공유하는 개방적인 공간입니다. 다수에 대한 정보 전달 및 공유, 친교, 개인의 정서 표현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매체 이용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시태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게시물에 댓글을 남길 수도 있고 공간 표현이나 게시물의 저장이나 공유 등이 가능합니다. 개인 블로그에 비해서 사회 관계망 서비스는 이보다 조금 더 나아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개인의 생각이나 의견 등 사적 정보를 다루고 비교적 자유롭게 정보를 공유하는 개방적인 공간이라는 것 비슷하고요. 다수에 대한 정보 전달, 공유, 친교, 개인의 정서 표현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한다는 것도 흡사합니다. 해시태그를 사용할 수 있고 댓글을 남기거나 공간 표현, 게시물의 저장이나 공유 등이 또한 가능합니다. 또한 게시물의 재생산, 재공유, 재전송이 활발해서 이러한 과정에서 다른 사람이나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상호작용적 매체의 특성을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합니다. 주로 온라인상에서 정보나 의견을 공유하거나 관계를 맺으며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상호작용적 매체 중에 학교 누리집인 학교 홈페이지는 주로 공적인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개인 블로그나 사회관계망 서비스는 개인의 의견이나 생각, 관점 등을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는 개방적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갈수록 매체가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하였는데요. 그렇다면 상호작용적 매체를 이용할 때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할까요? 우선 공유하려는 내용이 미칠 영향을 생각해서 책임감 있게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체 이용자를 고려하여 존중하고 배려하는 언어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공유하려는 정보가 개인정보는 아닌지, 공유 정보를 누가 볼 것인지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는 되도록이면 공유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저작권이나 초상권 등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는 정보나 가짜 뉴스와 같은 거짓 정보는 아닌지 신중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올리는 글이 미칠 영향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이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